세배.
하비한테 해야지.
어.
어, 다 했어, 아빠가.
세배해요. 세배. 이거 아니고 세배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지우 세배 해봐. 어, 누나 하는 거 봐.
지인아, 지우한테 해봐.
누나. 자, 해봐.
하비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거기서 이렇게 지우 좀 뒤로 가서 하는 거야.
조금 뒤로 가요, 지인이.
좀 뒤로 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자.
해, 아, 너무 뒤로 가면 안 돼. 요만큼만. 지우 있는 데로 와, 여기.
<laughs> 지우 옆에서 해야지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지인아.
어.
세배도 안 주신다, 하비가.
자, 응, 여기. 해봐.
새해 복 많이 받으.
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절해야지, 절, 절,
절, 절.
이렇게 절하는 거잖아.
절.
이렇게 하고.
절.
옳지, 옳지, 잘한다.
그렇지. 지우도.
지우도,
우와, 잘한다.
어이구.
지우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.
어이구, 지인이 하는 거 봐.
<laughs>
어이구, 잘하네.
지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.
지우도 잘하고.
우와, 잘하네.
지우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.
와.
우와.
안녕하세요 해야지. 지우.
하비, 지우도 해봐.
지우도 이렇게 해야지.
하비가, 하비가 선물 주었대.
지우도.
세뱃돈. 자. 이, 세뱃돈.
어이구, 고맙습니다 해야지. 두 손으로 받아야지, 두 손으로.
어.
지우도 고맙습니다 해야지.
지우도. <laughs> 지우도 받아. <laughs>
<laughs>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 해야지.
나머지는 돈은?
<laughs> 그게 다 받은 거야.